어, 이거, 이거. 어씨, 걸린다, 걸린다. 바닥에도 뭐 물렸어, 또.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왔다. 또 왔다, 또. 어, 또 걸린다, 자꾸.
또 왔나?
계속 걸려요. 고기도 물려있는데 걸리더라고. 봐라, 바늘 한 개도 없다, 봐라. 다 뚫렸다. 어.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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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
야, 잘 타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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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역시 깐부네.
틀림없네.
잘하네. 확실히 잘하네, 진짜.
잘하네, 잘해. 아, 성대 물었습니다, 성대. 우리 한테 안 좋은데 보면.
어, 이거 벌칙이야.
거꾸로 들었네, 이것도. 야. 도다리 뭐, 꿀치기, 꿀치기.
벌칙이야.
기아 차네요.
깐부야.
왔다. 또 빠졌다.
어, 이거 노란 가오리가. 노란 가자미. 야, 비싼 가자미 했네.
아구라리, 아구라리. 예. 크다. 오! 크다. 우와. 우와. 우와.
예, 참, 참이란 거죠. 그렇지, 참.
아, 상관, 깐부야.
역시 깐부야.
아.
내가 한번. 자, 깐부. 뭐 안 갔는데, 간다 됐노. 소문 들었구나.
오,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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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오이, 사이즈 큰 게 지금 한 마리 문 것 같아요.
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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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이? 자, 조금만 기다려봅니다.
큰 거, 큰 거, 큰 거.
고기 구경시켜 주이소.
예. 오이고.
오, 참가자미 사이즈 좋아. 참가자미 한 이십팔, 삼십 정도 되겠네. 와, 이 대표님 잘한다. 우리 깐부피싱 잘한다. 자, 어, 그것도 보여주고, 용물 채널도 보여주시고.
우.
또 한 마리 추가요.
우와.
이번에는 뭐예요?
이거 참가자미입니다, 참가자미.
참가자미요. 어, 저리 가고.
아,
좋다.
참가자미요.
나도 뭔가가 도도도도도. 지금은 한치가 아니고 도다리 잡아야 될 시즌입니다.
도다리 시즌입니다. 도다리 시즌.
야, 아직까지는 한치 시즌이 아니고 도다리야. 시작했습니다. 홍주사님 누워서 있어.
이래 위에 보여줄 때는 또 물었다.
물었다. 물었다. 살 좋다.
난 여기 밑에 물려있는데
오, 오,
통도 사장이 상대 다가가지고.
살 좋다. 오, 오, 드랙 찬다. 오,
야, 쌍거리입니다.
쌍거리입니다. 오, 오, 오.
도대체 정체가 뭐야? 아버지가 포항에서 어업을 하시거든요. 진짜 어부의 아들인데, 와, 그 어복이 말도 못하게 좋으십니다. 대수맛이 대수맛이가 말도 못하고 그대로 이 대표님 하, 아, 어?
재수맛이라니, 재수맛이라니. 더 주지, 더 주지. 우와, 쭈꾸미.
지금 자기 쇼츠 올릴 거 그 영상 찍고
우와, 진짜 크죠?
성게미만 깨가지고 이렇게 쭈꾸미 올라타는 거예요, 여러분들.
오,
한 번 더 보여주라. 와, 이, 어?
우와.
에헤이, 먹물사네. 이 강구항하고 구룡포 쪽에 이런 실한 사이들이 많이는 아닌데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도다리 낚시하다 보면은 실한 이런 자연산 쭈꾸미가 나옵니다. 요즘 쭈꾸미 비쌉니다, 여러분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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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네. 어?
왔다니까. 아까 딱 봐도 왔는데 뭐 저, 왔으니까 딱 하던데.
빨리 말해야지.
미리 왔다고 말씀드렸다 이거.
아니, 방금 내려나갔던 거라 가지고.
이 근데 인간적으로 장갑을 너무 자주 바꾸는 거 아이가?
지렁이 만지는 게 싫어가지고. 축축하니까 싫더라고, 나는.
축축한 거 좋아하지.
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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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다, 다, 다.
오늘 지인들하고 카테 대표님하고 지인분들하고
아, 방금 도도도도 따라오면서 물더라고. 느낌 좀 싸리했다, 씨.
낚시하고 있습니다.
야,
예, 생각이 고맙습니다. 화이팅!
야, 왔다, 왔다, 왔다.
왔나?
어, 이 도다리.
라이브를 이쪽으로 좀 돌려줄까? 어?
고개도 허를 깔아야지.
물었다, 물었다.
자, 이벤트나 한명 봅시다.
또 물었다.
또 왔나? 이 선비를 얼마 주고 타는데 계속 고기를 잡노?
자, 또 물었습니다.
사진 하나 찍어도
또 물었다, 옆에도 물었다, 옆에도 물었다.
감격스럽네.
오!
타도 되겠어.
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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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어이구, 쌍거리야.
쌍거리다, 쌍거리. 쌍거리 왔다. 쌍거리 왔어요, 쌍거리. 내 거?
뭔가가 이제 조금 손질이
내 거도 와있다. 예, 또 와있다, 여기도 와있다. 오! 오!
아까 대표님이 옆에서 혈압을 올리셨는데,
와, 피빙 걸렸어, 피빙 완전히. 오! 오, 큰 쌍거리! 큰 쌍거리!
오, 사이즈 괜찮아요.
오!
쌍거리. 오, 도다리입니다.
오!
도다리가 위에 거 도다리지.
도다리입니다, 도다리.
어이, 도다리 한 마리하고, 자, 이 대표님 구경 한번 시켜주십시오. 자, 드디어 도다리가 나왔습니다.
오.
배에 전체가 하얀 문치가자미.
근데, 이렇게 쌍거리 붙다, 이번에는. 와, 엉망 다 됐다, 이거.
화면이 이게 제어 화면이 이게 제 화면을 갖다 캡처해갖고 보여드리기 때문에 제 화면 기준입니다. 당첨자 누구 있어요? 아까 당첨자 누구 있죠? 아,
아,
아이고, 이 대표님 회대 축하합니다. 어복 좋은 분한테도 저런 게 올라오는구나. 어? 확실히 나오는 사이즈 좋은 자연산 도다리 뭉치가 가지고.
오, 물었다. 아, 좋습니다.
좋다. 잠깐만.